찐찐 찐템들만 모아왔습니다. 이거는 진짜 사야 돼요. 그래서 장벽 라인을 또, 근데 너무 귀여워. 여름 쿨톤 분들은 이거 왜 안... 와 진짜 대박이다. 제 인생템인데요. 저는 언더라인 확장할 때 안녕하세요. 벌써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올영 세일이 시작됐는데요. 올 한 해에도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쏟아졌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잘 썼던 찐찐 찐템들만 모아왔습니다. 스킨케어, 클렌징, 색조, 다양한 카테고리로 준비했으니까요. 이번 올영세일 남은 기간만이라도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하기 전에 제 피부타입 먼저 확인 부탁드릴게요. 우선 스킨케어 추천템인데요. 메디큐브 제로모공 패드입니다. 얘는 사용하자마자 와 진짜 대박이다 하는 제품은 아니었는데 쓰다 보니까 좋다는 걸 느낀 제품이에요. 지금 두 통째 쓰고 있는데 확실히 쓰고 난 다음부터 메이크업 할 때 모공 부각도 덜 되는 것 같고 피부에 자극적이지도 않아서 좋았어요. 한쪽은 엠보면이고 한쪽은 매끈하게 처리가 돼 있는데 평소엔 세안 후에 닦토를 많이 해주고요. 머리 말리거나 피부가 예민할 땐 팩토도 해주는 편입니다. 지금 올영에서 칠십 매 리필 기획이 나왔던데 이거는 진짜 사야 돼요. 다음 파넬 시카마누 구이 세럼. 파넬이 스킨케어를 꽤나 잘하더라고요. 약간 마법의 날이나 피부에 한두 개씩 뭐가 올라올 것 같다 싶을 때 써주면 다른 제품들보다 더 피부에 잘 먹고 진정도 좋았던 제품이에요. 제형은 쫀쫀해 보이지만 얼굴에 사용해주면 깔끔하게 흡수돼서 끈적이는 느낌 없이 사용해주기 좋더라고요. 다만 이 제품은 레이어링하거나 너무 비비면서 사용하면 약간 밀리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 점 주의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 가을부터 피부가 갑자기 예민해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장벽 라인을 또 찾아보게 됐어요. 그중에 제가 가장 잘 사용한 제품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육오 크림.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보습막을 씌워주듯이 사용해주는 제품인데 여기에 고밀도 세라마이드 캡슐이 들어있어서 더 깊은 보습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마무리감은 약간 실키함? 그런 느낌이 느껴져서 나이트 케어로 사용해주기에도 무겁지 않았어요. 보통은 저녁에만 사용해주는데 유독 건조한 날에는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줘도 밀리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리얼베리어 익스트림크림 오리지널. 이것도 처음 사용해보고 와 진짜 대박이다 했던 제품인데요. 스킨케어를 탄탄하게 해줘도 수분감이 금방 날아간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 단지형에 들어있는 쫀쫀한 밤 타입 제형이라서 사용하기 편하지만은 않지만 그만큼 보습감이 탄탄해요. 스킨케어하고 이 수분감을 완전히 꽉 가두고 싶다 생각이 들 때 한 스푼 떠서 바로 얼굴에 올리지 않고 손등에서 체온으로 살짝 녹인 다음에 피부에 한 겹씩 싹 얹어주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럼 다음날 피부 컨디션이 확실히 좋더라고요. 바이오던스 겔 마스크. 겔 마스크 하면 바이오던스죠. 이번에 신제품이 나오면서 종류도 네 가지로 늘었는데요. 그래도 단연 일 등은 콜라겐 겔 마스크더라고요. 근데 저는 콜라겐도 좋지만 이 블루 세라놀 마스크가 저한테 더 잘 맞았어요. 심지어 이거 어제 사용하고 마지막 제품이어가지고 이 봉지만 가지고 왔는데 피부에 열감이 느껴지고 수분감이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사용해주고 있어요. 특히 스킨케어를 가볍게 하고 마스크를 얹어준 뒤에 자고 일어나면 다음날 피부가 촉촉하기도 한데 특히나 쫀쫀해진 느낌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심지어 지금 겨울이라서 전기장판을 완전 빵빵하게 틀고 자는데도 이 수분감이 날아가지 않고 심지어 얼굴은 아침에도 굉장히 차갑고 시원하더라고요. 일반 시트팩에 만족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스킨천사 선세럼. 제가 선크림 바르는 걸 진짜 답답해하는데 이 선세럼은 이름처럼 그냥 세럼 제형이라 스킨케어 하는 것 같아서 답답함이 없고요. 오히려 베이스가 더 잘 먹어서 좋더라고요. 여름에도 잘 썼지만 겨울까지도 촉촉하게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이제 클렌징 제품인데요. 먼저 아리얼 립앤아이 리무버 패드입니다. 사실 이건 원래도 저렴해서 할인폭이 크지는 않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에 열 개 넘게 구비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일단 이 작은 사이즈에 삼십 매나 들어있고요. 가격도 삼천 원도 안 하는 초가성비예요. 그래서 제가 여행할 때 꼭 들고 가는 제품이고요. 뭐 클렌징력은 말해 뭐해. 아직까지 못 지우는 마스카라는 찾지 못했어요. 가볍게 메이크업 한 날에는 두 장 사용해주고 있고 조금 진하게 메이크업 했다 할 때는 세 장 정도면 충분했습니다. 아마 이번에 여행 갈 때도 얘랑 클렌징 폼 딱 두 개만 들고 갈 예정이에요. 일소 피지 연화제. 이 노즈팩으로 먼저 사용을 해봤는데 왜 이제야 사용했나 싶을 정도로 피지 제거를 너무 잘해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일 제만 쓰고 이 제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모공 수렴은 이 제로 하기보다는 제가 사용하는 토너패드로 모공 수렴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 제는 잘 사용하지 않게 되어서 이거 살 바에야 그냥 이 연화제를 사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걸 구매했습니다. 이 연화제로 불려주고 딥클린 마스터로 긁어주면 가볍게만 긁어줘도 꽤나 깔끔하게 정리되더라고요. 이 딥클린 마스터도 조합이 굉장히 좋으니까 꼭 같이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드디어 색조 추천인데요. 먼저 파넬 파운데이션이에요. 사실 여름엔 이 브이디엘 파데를 진짜 애용했는데 요거는 여름용으로 쓰기 좋고 가을 계열용으로는 이 파넬 파데가 꽤 괜찮더라고요. 손으로 발라도 되는 밀착력 좋은 제품이고요. 물론 퍼프로 발라도 커버력 있게 올라갑니다. 손으로 발라도 뭉침이나 밀림은 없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좁은 부위에는 디테일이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도 마무리로 퍼프로 두들겨주면 지속력이 진짜 좋습니다. 이 본품은 삼십 밀리리터인데 잘 맞을까 하고 걱정되시는 분들은 지금 올영에서 십오 밀리리터 미니 버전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테스트로 미니 버전 먼저 사용해보시고 본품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다음은 에이프릴스킨 히어로 쿠션. 이게 진짜 아직까지도 제 인생템인데요. 제 피부에 너무너무 잘 맞는 쿠션이에요. 컬러도 찰떡이고 제형도 밀림이나 들뜸 없이 지금 세 통째 사용하고 있어요. 원래는 이십삼 호로 두 통 비었고 쓰다 보니까 좀 어둡다 느껴져서 이십이 호로 바꿔서 사용해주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요 이십이 호도 거의 다 써서 안 나와요. 안 나오는 정도입니다. 진짜 진짜 대강추템이에요. 다음은 어바웃톤 파우더. 이것도 유분기를 너무 잘 잡아주는 파우더인데요. 처음 썼을 때에는 이 퍼프로 진짜 잘 사용하다가 이 퍼프가 꽤나 잘 떡지고 바르다 보니까 좀 두껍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파우더 브러쉬로 바꿔서 사용했는데 진짜 신세계더라고요. 이런 모난광을 주로 없애주는 편인데 진짜 사용 전후가 완전 달라요. 피부 톤에 맞게 호수도 다양해서 얼굴이 동동 뜰 일도 없고 메이크업 마무리로 사용해주면 지속력도 올라가서 여름에도 겨울에도 꼭꼭 사용해주고 있는 제품입니다.
토니모리 치크톤 립앤치크 듀오밤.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상인데 꽤나 괜찮더라고요. 요즘 립이든 블러셔든 다 촉촉파, 블러파 나뉘잖아요. 그만큼 제품도 쏟아져 나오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한 줄기 빛이 돼주는 제품입니다. 블러 타입, 글로우 타입으로 두 가지가 한 통에 들어있고요. 심지어 용기 하단에는 실리콘 브러쉬가 내장되어 있어서 가성비 그 자체예요. 블러 타입이 처음엔 입술에서 잘 안착되지 못하는 느낌을 받았는데 입술에 바르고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내 입술에 안착되면서 내 입술과 잘 섞이더라고요. 솔직히 내장 브러쉬는 제 타입이 아니라서 잘은 안 쓸 것 같았어요. 제 피부톤에는 일 호 버니핑크랑 칠 호 하트 블러쉬 컬러가 조합이 잘 맞아서 이거 추천드립니다. 투쿨 프로타주 펜슬. 너무 유명한 펜슬이죠. 저는 듀베이지 사용 중인데 언더에 포인트 줄 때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티가 빡 나는 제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확실히 사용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있긴 하더라고요. 지금 마침 이 아이 프라이머까지 증정하는 기획 세트가 나왔으니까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지금이 get하실 타임입니다. 투크 워터프루프 슬림 라이너. 트윈 메이크업의 투크는 진짜 필수죠. 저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데 오크샌드는 애교살 그림자나 언더 그림자용으로, 쿨티어는 언더라인 확장할 때, 도화살문은 애교살 컬러감 넣어주는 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번에도 역시 도화밤 기획으로 나왔는데 사실 이 도화밤들이 진짜 레전드예요. 저는 지난번 기획으로 나온 레드 컬러를 잘 사용하고 있는데 도화밤이 정식 제품이 아니라 기획으로만 나오는 제품이다 보니까 진짜 기획 세트 판매할 때 꼭 써보셨으면 하는 제품이에요. 자, 이제 립 추천인데요. 립은 너무 많아서 추리고 추려서 왔습니다. 우선 닥터디퍼런트 립밤. 이건 무난템으로 진짜 좋은데요. 일단 일상생활할 때 사용해주기 너무 좋고요. 너무 끈덕지는 느낌이 아닌 깔끔하게 보습감만 주는 제품이에요. 그치만 나이트용으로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는 립밤이고요. 신기하게도 레티날이 들어있는 제품이라 입술 주름 사이사이가 조금씩 차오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Clear, tinted 두 가지가 있는데 이 tinted는 자연스럽게 혈색만 주는 컬러감이라 쌩얼용으로도 남성분들이 사용하기에도 괜찮았던 제품이에요. 롬앤 더 주시 래스팅 틴트. 롬앤 하면 주시 래스팅이죠. 이번에 리뉴얼하면서 광택도 올라가고 가격도 올라가긴 했지만 여전히 예쁜 틴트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컬러는 피치피치미인데요. 바르자마자 여리여리 킹이 되는 제품이라 봄웜라 여쿨라 분들은 꼭 쓰셔야 할 컬러예요. 여기에 베어그레이프 사용해주면 살짝 뮤트해지는 느낌이라 이 조합으로도 자주 쓰고 있어요. 이번 올영 기획으로 베어그레이프랑 피치피치미 기획이 나왔으니까 라이트 톤인 분들은 당장 장바구니에 담으셔야 됩니다. 딘토 블러 글로이 틴트. 딘토 틴트는 여태 그냥 저냥하게 쓰던 무난템인데 이번에 아베마리아 컬러 사용해보고 생각이 싹 바뀌었어요. 새끼 낭낭한 뮤트톤 컬러이긴 한데 베이스 립으로 아주 딱이더라고요. 광감도 아주 짱짱하고 이번에 이 리퀴드 블러셔 기획 증정도 있으니까 광택 립 찾는다면 이거 딘토 사용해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려요. 특히 아베마리아 컬러.
투쿠 신상 틴트입니다. 젠틀키스 글로우 틴트. 일단 이거 지속력이 너무 좋아요. 컬러가 옅을수록 지속력은 그만큼 약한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얘는 컬러도 여리여리한데 지속력도 진짜 미쳤어요. 딱 발랐을 때 광택도 적당히 있는데 바르고 오 초 정도 있으면 컬러감이 더 올라오면서 착색이 되더라고요. 다만 착색이 약간 오렌지빛이라 좀 아쉽긴 했습니다. 그래도 예쁘니까 저는 봐줄 거예요. 전 일 호 우아 컬러랑 이 호 베이비 버니 컬러를 사용했는데 이 호가 진짜 미쳤어요. 차분하고 여리여리한 느낌의 뮤트한 베이비 핑크 컬러인데 여름 쿨 톤 분들은 이거 왜 안 사요? 이거 심지어 팁이 듀얼이에요. 한쪽은 일반적인 후루킹 팁, 반대편은 실리콘 팁이라 더 밀착력 있게 바를 수 있고요. 별명이 술자리 틴트인 만큼 유리잔에 묻어나는 게 글로우밖에 없을 정도로 입술에 착붙. 글로우 립 좋아하는데 지속력도 강했으면 좋겠다 싶은 분들은 이거 꼭 써보세요. 이제는 화장품 외의 추천템들입니다. 먼저 포멘트 코튼허그 짱구 기획. 이번엔 포멘트에서 짱구랑 콜라보를 했더라고요. 근데 너무 귀여워. 기존 코튼허그랑은 다르게 케이스도 화이트고 여기 귀여운 짱구 모자도 쓰고 있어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심지어 이번 기획엔 짱구 공병까지 있더라고요. 아무튼 딱 연말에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 선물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은 제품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 메디큐브 부스터 프로 미니. 이거는 출시 전부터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미니라서 한 손에 쏙 들어오고 그래서 손이 더 자주 가는 것 같아요. 모드는 두 가지밖에 없어서 아쉽지만 그래도 그만큼 저렴한 가격에 두 가지 모드의 성능은 확실하니까 구매해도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저는 특히 트러블 났을 때 효과를 더 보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헤드도 미니 사이즈라 코 옆이나 관자놀이 같은 좁은 부위에 사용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았고요. 다만 얇기 때문에 세우거나 거치할 수 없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다음은 티젠 제품인데요. 제가 얼마 전에 콤부차를 처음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콜라 러버인 제가 콜라 마시던 양을 반이나 줄였어요. 콜라 당이 엄청난 건 다들 아시죠? 근데 제로 콜라는 도저히 못 마시겠어서 에라 모르겠다, 콜라를 그냥 계속 마셨거든요. 근데 이 콤부차가 저를 살렸어요. 이게 당도 없고 칼로리도 낮은데 근데 또 맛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일할 때 이 콤부차 하나씩은 꼭 타서 먹어주는 편입니다. 얘 덕분에 수분 섭취량도 늘어서 또 좋더라고요. 이게 또 맛은 진짜 많은데 그중에 레몬 맛을 제일 추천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티젠의 풋사과쏙, 푸른쏙인데요. 요거는 저도 알게 된 지 얼마 안 된 제품인데 생각보다 효과나 맛이 괜찮았어요. 우선 이 풋사과쏙은 소화에 도움을 주는 제품인데 솔직히 효과는 크게는 모르겠고요. 이걸 먹었을 때 더부룩함은 적긴 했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효과보단 맛있어서 먹는 제품이에요. 이 풋사과쏙 말고도 이 푸른쏙도 있는데요. 이게 효과가 진짜 대박이에요. 솔직히 얘는 맛은 없긴 한데 이거 먹고 두 시간 만에 저는 효과를 봤습니다.
저도 그렇게 빨리 효과를 볼 줄 몰랐어요. 그래서 변비이신 분들은 한번 요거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얘가 만 원도 안 하는 제품이라 부담이 없고, 그래서 저도 효과 보고 난 다음에 여기저기 막 나눠주고 다녔어요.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자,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올영 마지막 세일 추천템 영상 소개를 마쳤는데요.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은 나머지 대략 스물두 개 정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도 제가 좋아하고 잘 쓰고 있는 제품이 이렇게나 많은지 몰랐어요. 아무튼 이번 영상 보시고 지금 남은 올영 세일 기간 동안 올리브영에서 후회 없는 소비, 현명한 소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